예, 반갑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 일요일 어, 박영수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 휴일 저녁 어, 잘 계시죠? 아, 교인들은 예배를 잘 드리고 오시는가 궁금합니다. 이 정부가 코로나십구 방역을 하면서 일관성 없는 방역으로 많은 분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쓰고 사회적 거리 이 미터 거리를 두고 예배 드리는 것은 금지하고 마스크 벗고 술 먹는 것은 허용하고 있는 비상식적인 방역을 규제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전철 열 번 타고 교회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것은 교회발 코로나라고 확, 코로나 확진이라고 난리치고 있습니다. 정말 바글바글한 전철은 안전하고 이 미터 사회적 거리와 마스크를 쓰고 예배드리는 교회는 안전하지 않다는 근거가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한국 교회는 성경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의 모습을 한번 기억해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만약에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한국 교회는 다니엘서를 찢어버려야 될 그러한 시기가 왔습니다. 개신교 칠 교단, 일곱 교단 목사들이 정부와 합의를 했다고 하는데 뭐를 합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형교회 목사들도 현 정부에 탄압하는 종교 탄압에 대해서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무엇을 합의했는지를, 종교와 타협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묻고 싶습니다. 사랑제일교회에 떨어져서 예배했던 했던 교인들은 지금 형사처벌하고 나이트클럽에서 영업하는 것은 허락했던 서울시와 박원순 시장에 대해서 우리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헌법의 정면으로 위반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하고 있는 미국 헌법은 코로나십구로 국민들에게 모든 활동을 제재하는 것은 헌법 위반이라고 판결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은 코로나 독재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헌법에 규정된 표현의 자유, 집회의 자유, 양심의 자유는 본질적으로 공권력에 침해해서는 안 될 불가침적 기본권입니다. 이 정부가 북한의 공산주의자들이 표방하는 교회를 탄압하고 자행하고 있는 모습은 한국의 천만 기독교인들이 도저히 묵과하지 말아야 될 그러한 중요한 신앙적 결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민주당 의원 여섯 명은 술집에서 마스크 쓰지 않고 술 먹는 것은 위험하지 않고 콘서트를 개최하는 것은 위험하지 않고 오직 교회 예배 드리는 것만 위험하다고 하는 방역당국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한국의 코로나 확진자가 이십육 퍼센트가 어디서 감염된 것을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법원에서는 감염 경로를 제대로 이야기하지 않-, 않는다고 징역 이 년을 선고한 사례가 있습니다. 지금 유럽의 스웨덴은 집단 면역을 통해서 현재 유럽 국가 중에 확진자가 급격하게 줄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 스웨덴은 방역 당국의 일관된 방역 시스템을 통해서 지금 성공적으로 방역을 대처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정말 이 코로나를 가지고 정치 방역을 하고 있는 심각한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최근에 코로나 항체 검사 결과를 발표하기 십 분 전에 돌연 취소했죠. 국민들에게 혈액에 코로나 바이러스 항체가 있는지 여부를 조사하는 결과를, 어, 국민 혈청 천사백사십 건에 대한 이 차 결과 조사 발표 십 분 전에 취소했습니다. 이 결과를 통해서 K 방역이 제대로 됐느냐 안 됐느냐, 무증상자가 얼마나 있느냐, 이게 매우 중요한 결과 발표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을 집권 여당과 청와대가 허락하지 않은 상황에서 임의로 취소할 수는 없습니다. 정말 생각보다 항체 보유 비율이 매우 높게 나온 것이 아니냐, 이것을 감추기 위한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참, 어, 그래서 K 방역이 가짜가 아니냐라고 하는 많은 의구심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방역당국과 청와대, 집권 여당은 제대로 국민에게 알려야 될 시점이 왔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부정선거에 대해서 쏙쏙히 부정선거에 대한 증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어, 전자개표기가, 어, 선관위 중앙서버와 직접 통신을 하고 있다는 증거들이 쏙쏙히 실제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나오고 있습니다. 사전투표가 부풀린 의혹이 있어서 지금 사전투표를 조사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조사하고 있는데 이천십칠 년 이전에는 사전투표율이 평균 십에서 십오 퍼센트 내인데 문재인 정부 들어서 사전투표가 이십육 퍼센트 내입니다. 이것은, 어, 상당히 많이 높은, 어, 투표율로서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특별하게 의구심 있는 것은 뭐죠? 뭐냐면 사전투표 장소에 씨씨티비를 확인했는데 상당수 주민센터가 씨씨티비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중앙선관위의 지시로 신문지로 씨씨티비를 가렸다고 합니다. 중앙선관위는 개인정보법 때문에 씨씨티비를 가렸다고 하는데 개표소에는 씨씨티비가 있고 투표소 입구에는 씨씨티비를 가렸다고 하는 이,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현재 무효소송에서 선거인 명부도 공개하지 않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중앙선관위의 지시로 전국에 있는 씨씨티비가 있는 관할 선관위 지시로 투표소, 사전투표소에 신문지로 씨씨티비를 가렸다고 하는 사실들을 어떻게 설명할 것입니까? 참 지금 조국 사태, 추미애 사태, 그리고 사 차 추경으로서 많은 빚을 지금 짓고 있는 이 국가적인 이 현실에 대해서 도저히 국민들은 화병이 나서 상식이 상식적인 세상이 아니고 비상식이 상식을 누르는 그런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국회를 야당이 한석도 차지 못한 상임위원장 자리를 독식하는 여당, 이 부분에 대해서 청와대는 응답해야 됩니다. 조국 사태로 인해서 마음의 빚을 졌다고 했던 문재인 대통령, 분명히 이번 추 장관 사건을 통해서 또다시 마음의 빚이 졌습니까? 지금 많은 국민들은 이 정부에 대해서 많은 의혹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정선거 문제, 추장관 문제, 조국 사태 문제, 모든 문제들을 국민들에게, 국민들이 시원하게 이 정부를 마지막으로 믿을 수 있는 그런 의혹들을 솔직하게 공개하는 문재인 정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